어머.
오, 아, 이거, 이거.
아빠, 받아. 깔까기.
알까기.
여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왜, 명인데?
가이! 가이, 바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먼저 하세요.
우와!
일타 상피라.
어, 일, 일타 토끼예요?
끝내주네. 끝내줘.
첫 끝발이 뭐라 그랬어요?
아이, 잘.
아,
끝났네, 끝났네.
그렇지. 끝났네. 아이, 끝났어.
<laughs>
<laughs> 이거 감사.
아니.
<laughs>
야,
고수를 만나셨어.
어, 옛날에, 옛날 추억이구나.
대포츠 참 이름도 정겹네.
예.
대포츠. 금성전파사.
예, 논산에 저기, 미스터 선샤인 촬영장.
예, 미스터 선샤인 촬영장도 만든다고.
예? 금성전파사 골드스타.
오랜만이다.
<laughs> 이 티, 이 티비 저희 집에 있었어요.
와, 이거, 이거 있었는데.
오, 오, 있었어.
이거 동네, 저희 동네 누군가 하나 있었는데.
예, 저희 집에 있었다니까. 이, 예.
아, 그래요? 목사님 집 고향이 어디신데?
저요?
다송.
가서?
예. 제 아버지가 그 철도 공무원이셔가지고 있었어요.
철도, 철도.
아하!
그렇구나.
흑백 테레비부터 있었어요, 저희 집에.
음, 글쎄요.
제가 대, 대전 살다가 팔십 년도에 이사 왔어요. 아버지가 이제 대전에서 근무하셨으니까. 예.
저희 동네 이게 한 대 있었는데, 그 여름에, 그, 저, 지푸라기 집대면서
전술을 보여있네.
예. <laughs>
모여가지고, 모기 쫓으면서,
예, 옛날 집에 있던 거하고 똑같은 거네. 골드스타. 이렇게 딱 가운데 딱 닫히는 거.
그래가지고, 빡
그 전에는 이제 흑백 테레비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 거 흑백이었어요.
네, 방첩.
그죠?
네, 여기는
제가 기억나는 저, 저, 저 포스터는 없어요. 제가 기억나는 포스터는 없어. 아, 저거 있다. 돌아오지 않는 해변.
아,
저거, 저, 저, 우리 학교 때, 저 단체 문화교식하고 했던 거.
예. 방공, 예.
옛날에 함열에도 극장이 있었다더라고요.
예, 돌아오지 않는 해변 요거 하나 있네.
함열에 그 시장 들어간 입구 있잖아요.
이런 건 다,
예, 예, 거기 있었다 하더라고요.
정정도 있었어요. 시장에는 다 천막, 천막 영사장이어가지고, 천막 영사장이 다 있어요.
아, 함열에도 거기 있었다 하더라고요.
저거 하나 있네.
그 시장 쪽에는 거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함, 황등시장, 함열시장, 황등이 옛날에 또 서울까지 팔았대요. 우시장까지 할 수가 없네.
아, 그럼 커, 이제 저작권에 걸리는데 이거.
아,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전국 노래자랑에 찾아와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저 전라도 익산 사는 이동덕입니다. 구름도 물고 넘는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너무 예, 여기 추억의 예, 거리입니다. 추억의 장소라고 하는데요.
그래, 제가 어, 이제 제가 믿은 지가 오래 안 되고 네.
네, 옛날 그런 집, 우체통, 예, 만화방,
군에 갔거든요. 저희 집에 아무도 안 믿어가지고 저만 믿어가지고 갔는데 가자마자 또, 또 신병교육대에서 막 가면 막 꽉 꽉 주장하지 않습니까?
네, 추억의 만화방, 네, 오, 다양한 리코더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아코디언도 있고, 실로폰, 오, 오르간, 여러가지 북들, 큰 북부터 해서 다양한 북들도 존재하고요. 티비도 있습니다. 네, 족두리 보이시나요? 족두리가 있습니다. 네, 네, 확성기 미술관 여러가지도 있고요. 어, 예전 영사기, 예, 이건 오에이치피 기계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볼 수가 없죠. 네, 과학 실험 기구들, 네, 삐거덕거리는 그런 마룻바닥, 지구본, 네, 지질 그런 조형도, 네, 과학에 관련된 것들이 있고요. 네, 현미경, 네, 현미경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 이런 네, 풍금, 바이올린, 네, 여러 가지 옛 물건들이, 지구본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많이들이 있습니다. 네, 탬버린이라든지 뭐 이런 악기들도 있고요.
이게 풍금이라고 해요? 예, 예, 예.
네, 풍금이죠.
예, 맞네. 그래서 위에다가 다.
네, 이렇게 네, 학교종, 학교종이 땡땡땡 했던 학교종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리어커, 네, 추억의 슈퍼, 네, 선술집. 여기는 상회가 있네요. 상회. 조롱박.
헤매지 말고 이쪽으로 올라, 올라오십시오. 예. <laughs>
걔네들도 뭐 카우보이 뭐 이런 거 하고 하잖아요.
예, 예, 예.
네, 여기는 시간, 버스 시간표 이런 것들도 있네요.
그래.
네, 옛날 잡지들.
버스 안내양.
이런 잡지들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영화의, 영화의 감별사.
네. 전화, 아, 차 번호판. 네, 예전에는 한 자리 이렇게 있었습니다. 네. 분유통. 와, 추억의 분유통이네, 진짜.
아, 옛날.
야, 여기는 만화하고 엘피, 뭐 씨디, 아, 이런 테이프 이런 것들도 존재하고요. 옛날 추억의 음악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레코드, 턴테이블입니다. 턴테이블,
아이고.
어, 씨디. 요새는 보기도 힘든 턴테이블 진짜. 어느 회사인가 요, 요즘에도 이거 하나를 만들었던데.
아, 이걸요?
네. 추억의 장소들입니다. 추억의 장소들. 모자점, 네, 뭐 이런 것들. 예, 가정집에 가면 저런 식으로, 예, 사진들이 저렇게, 어, 지금도 집집에 걸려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표현한 것 같고요. 네, 추억의 요강, 저 초록색으로 보이시죠? 저게 요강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많이 썼던 화장품.
아우, 나 필요한데.
네, 선술집 약초상에 관한 거고요. 여기는 버스 터미널인가요? 지물포.
네, 옛날 옥수수가루, 밀가루도 아니고요, 옥수수가루 이런 것들이 예, 있었습니다. 육십, 칠십 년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가리 아니고 영가.
네.
그 마늘을 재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막 마늘이 나오니까
네, 옛날에 옷가게, 양품점, 양화점 뭐 이러죠. 네, 그런 것을 이야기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옹가리가 나오고. 그래서 막 애들이 항상 놀리기를 영가리, 홍가리, 마늘 동가리.
네, 인형 가게.
<laughs> 항상 놀리고 막 그거 가지고 싸우고.
네, 옛날 우표들 보이시나요?
그게 놀림에
옛날 우표들. 옛날 우표들입니다. 우표들.
아, 아, 이 우표네.
옛날에는 우표 이런 것들을 많이 모았습니다.
우표 모으는 것도 한참 많이 모았는데. 뭐 최근 오면 막 그, 그 산다고 막 줄 서고.
사글세. 옛날 사글세 방 표현한 거네요. 사글세, 사람들이, 애들이 사글세라는 말을 알까요?
가죽방? 사글세. 사글세라는데.
<laughs>
사글세. 가죽방, 사글세.
네, 여기는 옛날에 군복이랑 이런 것들이 있네요. 총, 네, 엠 십육입니다. 엠 십육. 네,
방공방첩, 송려간도. 아이고.
엠 십육.
예.
네, 수통 보이시나요? <laughs> 옛날 수통들, 군복들.
이거
네, 이런 진압봉 같은 것들입니다.
예.
네, 포목점 같은 거네요. 여기는 포목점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포목점에 가면 이런 양복점, 포목점에 저런 옛날 미싱이라고 하죠.
아, 이렇게 살림을 했다는 얘기, 신혼집안을 맞아, 이게. 신혼살림을 이렇게 했다는 얘기야.
<laughs> 화장대네요. 티비. 네.
갖다 놓고 다 갖다 놨네. <laughs>
옛날, 네, 미닫이 티비입니다.
방 안에 다. 어.
자취방 같은 데인가 봐요. 예전에. 어, 추억이 돋네요. 예전에는 옷장 같이 저렇게, 예, 따로 옷장이 없어서 저렇게 조립식으로 만드는 옷장을 많이 썼습니다. <laughs> 자취방에 있는 기타, 담배가게, 공중변소. 예, 옛날 화장실이라는 말보다 변소란 말을 많이 썼습니다. 빵가게네요. 빵집, 추억의 빵집, 만화빵, 레코드 가게. 네. 와, 카메라, 네, 전화기, 티비, 과일 가게, 복권 가게네요. 복권. 옛날 복권 가게입니다. 만화방, 비디오방. 네, 지금은 많이 사라졌지만 예전에 비디오가 가게가 이렇게 있어서, 네, 비디오들을 대여해 줬습니다. 네, 문구점이네요. 문구점. 생선 가게. <laughs> 다 모형으로 해놨네요. 어, 제사 도구들인 것 같아요. 소금 가게, 여관, 초보라시, 네, 대포집, 네, 신발 가게, 네, 이런 것들이 있고요.
출구네요. 다 나왔습니다. 이제 네, 이런 정도 네, 소개가 될 것 같습니다. 골목 전시관. 네, 예전에 이런 건물들이 이렇게 있었다는 거고요. 공중전화, 지금은 거의 사라졌지만 공중전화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네, 뻥이요 하는 뻥튀기 방앗간이네요. 네, 수석가게, 그 귀금속 <laughs> 그런 곳이네요. 철공소. 네, 옷감하네요. 풍로, 풍로가 보이시나요? 막걸리 통이네요. 막걸리. 네, 술 주조하는 곳. 네, 예전에 이런 통에다가 술을 주조했습니다.
내가
범수.
부자였어요.
이게, 이게 진짜 오리지널, 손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
예, 풍국, 풍국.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탈곡기.
이게 가만히 아, 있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다는 거예요, 이게? 네.
여기까지 싹 와줘야 하는데.
네, 가만히 틀이네요. 가만히 틀. 가만히 틀입니다.
방향 띄워주고 얼마만 받으라 이렇게 요금에.
떡가, 떡가루 백오십 원.
예.
이야.
<laughs> 예, 요금이 협상된 예.
예.
방앗간 요금입니다. 예전에 이렇게 쌌어요.
옛날에 방특기 저희
옛날에는 다들 귀중한 물건인데.
네, 이거는 절구통입니다. 절구통. 지게도 있고요. 예, 여기 뭐냐면, 어, 쌀, 어, 벼를 베고 나면 나, 나다를 털어야 되는데 그 탈곡하는 기계입니다.
조금 갖고 가면 많이 모아서 해야 한다고.
한 번에.
예. 싹도 안 떼어줘.
옛날에 이거네요.
소방차요, 소방차.
아, 이게 소방차예요?
여기 이렇게 여기 몇 이렇게 가는 게
아.
예, 옛날에는 이렇게 밀고 다녔어요.
소방차입니다.
막 사, 막 불나면 막 앞뒤로 막 사람들 막 밀고 가고.
손으로 밀고 다니던 소방차입니다.
이런 동영상.
망태기. 이건 국회의원 선거 포스터인 것 같습니다. 국회의원 선거. 오락기계.
옛날에는, 옛날에는 버스, 버스라고 했는데, 버스.
이십사.
그쵸. 안내양 있었죠. 저 어렸을 때도 있었는데. 버스 타면 오라이 하고 맨날 빨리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라고 막 밀어놓고 그냥.